음.
어깨 있어.
出入り口、五条大橋交差点、北東角。
우리가 제일 능력자네. 수영도 할 줄 알고, 날 줄도 알고, 걸을 줄도 알고.
그러네. 왜 그리는 걸까?
저기 그리는 거겠지. 잘 그리겠지?
잘 그리겠지? <laughs> 이러고 갔는데.
보자! 하면 웃기겠다. 동심을 파괴하지 말아줘야 돼.
떨린다.
에브리바디 가요 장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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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교달.
당고.
완전 건강하다.
그럼 먹으려.
이 거리.
오.
동그리 켜갖고 그리는
와, 가보자, 우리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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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오. 가보자, 여기. 응?
여기 봐. 어, 저 오리도 있어. 내가 좋아하는 오리.
여기 가보자.
동그리 켜갖고.
사람도 없어.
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야?
센코 일이래, 센코 일이. 코미. 저기다 꽂는 거 아니야?
잠깐만.
와.
이거 들고 한 바퀴 도는 건가?
여기 꽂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러니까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야? 이거 들고 그냥 계속? 아니야?
아, 그래?
사유 타이쇼로 잘 만들었네. 아, 아니구나. 눈 짝짝 눈이구나. 그치?
어. 야, 너 턱살이 좀 많다? 어, 야, 괜찮니?
접질릴 뻔했는데 안 접질렀어.
쟤네 자는 거 아니야? 해봐봐.
자, 간다. 준비, 준비, 시작. 내가 이겼다. 사람들한테 돈 뜯으려고 저러고 있는 거야. 무리 지어서. 야, 야, 차는 먼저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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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야, 저.
야, 너네들 가진 법 좀 있냐? 없어? 아, 야, 가자.
생각 안 하면은 얼굴 다 밀어줘 저걸로.
어.
아, 시원하려고.
右側の扉が開きます。扉に手を触れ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。
가 따라와? 일로 와.
응?
됐어?
응.
보세요. 일본 사, 일본 사람 의문이다.
次は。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마, 하지마. 나도 하지마.
뭐 뭔 소리래?
야, 왜 이렇게 못.
왜 맛있어?
여기 여기 먹어.
은정이 생일 축하. 오!
<laughs> 어, 쟤도.
와인이랑 그냥 마시자.
그러네. 어, 와인 오프너도 있었네요.
근데 왜 라이터가 없어?
홍아야, 접시는 여기 어때?
좋아.
잘라서 천천히 먹어야겠다.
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지. 초도 초 불도 안.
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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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 아, 생일 축하해요.